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일 월요일 아침 여덟 시 팔 분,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엔입니다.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 예, 자비사 주지 스님이고요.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 원장이에요. 예, 저희는 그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 그 어려운 사람들 어, 음식 제공하고 있고요. 또 고아원이나 지체부자유자 시설 도와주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한국의 산업인력공단에서 사천오백 명 티오를 줘서 한국에 일하러 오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학원비가 백오십 불 이십일만 원 학원에 못 가요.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가르쳐 주고 있어요. 육 개월에서 일 년 공부를 해야 돼요. 또, 어, 한국에 결혼을 가는 분들도 에프 육 비자를 어, 받으려면 육 개월에서 일 년 공부해야 돼요. 예, 저희 집에 이제 저희 집은 삼백 평인데요. 어, 망고나무가 이렇게 열 그루나 있어요. 저쪽에요. 있는데 아침에 기뻤어요. 망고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요. 예, 망고가 어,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근데 이제 이 망고가 라오스 사람들은 우리 이렇게 노란 망고 좋아하잖아요. 라오스 사람들은 안 그래요. 이렇게 신망고를 좋아해요. 그 소금 찍어 먹어서요. 망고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깝죠? 예, 망고 보세요. 예, 망고가 많이 떨어지는데 제가 막 일일이 또 망고까지 못 주워요. 근데 오늘 아침에 망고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예, 라오스에 오셔서 어, 망고 잡수고 싶은 분 있으면 이렇게 장대가 있어요. 예, 망고 따 잡수고 또 어, 호텔비가 걱정인 우리 이십 대들은요. 여기다 텐트 치세요. 얼마나 폭삭폭삭해요. 예, 수돗물도 밖에 있고, 예, 여기다가 치시고 또, 어, 여기다가 쳐도 돼요. 여기다 텐트 치면 시원하죠. 예, 저기 보세요. 안에 전혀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요. 예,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저희가 이제 방이 다섯 개라요. 여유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한국에서 손님들이 많이 오면요, 저는 텐트 치고 여기서 잘 거예요. 예, 저희 집 기운이 엄청 좋아요. 예, 이제 이것은 어려운 사람들 나눠주려고 한국에서 가져온 물건이고요. 예.
예, 여기 보세요. 텐트 치면 좋지 않나요? 예, 돈이 하나도 안 들잖아요. 텐트 치면요. 또 이제 여기에 어, 엘지 세탁기도 있으니까 빨래도 하시고, 또 뭐 여자분들 같은 이제 여기 안에 와서 주무셔도 되고요. 예, 그러니까 문이 열로 따로 나 있어서요. 전혀 안 불편해요. 이렇게 나가면 돼요. 저를 안 만나고. 저도 뭐 싫죠. 예, 복잡한 걸 싫어하고 혼자 오래 살아서 막 시끄러운 거 싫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가시면 돼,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라오스 오셔서, 아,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예, 라오스 오셔서 이제 그 돈이 없는데 여행하고 싶으면요, 비행기표만 끊어서 오세요. 그러면 제가 제가 숙식은 제공해 드릴게요. 예, 뭔 일이 안 되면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카톡으로 이름하고 생년 생년월일 하면요 무료로 봐드릴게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